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와 올라와.
아깝구만.
저희 한 명 팅이에요.
그럼 다 같이 가기 저 그냥 밖에서 대기할게요.
네네네.
뭐 내가 정문으로 해줄게, 정문.
그냥 죽어있는 척 해야겠다. 레고도 레고도 하고 있을게요. 혹시 모를까.
음, 레고도 하고 있어.
아니 령환 태웠어 태웠어 태웠어?
싸우지 마요. 수방사 올 때 동안 싸우지 마요.
왔어 우리.
자, 방탄복 다 착용하시고 방탄복 다 입어요.
네.
올해 경찰도 영상 확인하고.
네.
개근으로 한 번씩 하시고요, 도착 후에.
자, 브리핑 해드릴게요. 지금부터 소방사분도 오면서 들어주세요. 소문, 자, 저기 똑바로 세우고.
야, 일단 우린 하- 착륙한다.
아, 전문 레그다, 저 전문 레그다.
어. 어, ragdoll, ragdoll하고 영상 찍는 거 확인하고.
차량 문 한 번씩 확인만 부탁드릴게요.
자, 브리핑 해드릴게요. 자, 지금 쪽방에 하나, 중계 하나, 그 다음에, 아, 쪽방 없다. 중계 하나, 연기 하나, 정문 에이티엠기 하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일 기 하나, 이 기, 아, 삼 기 하나, 사 기 하나, 그 다음에 사무실 하나, 사무실 하나 더, 사무실에 둘, 그리고 방탄문 이 층에 하나, 지하 하나, 사 기 밑에 하나, 그 다음에 그 어디냐, 방, 아, 방탄문에 둘이고 지하, 라스트. 이거가, 이거 얘네 이거 얘네 브리핑을 해도 해도 어차피 위치 존나 바꾸거든요.
정문 에이티엠 조심하세요.
그냥 브리핑 상관없이 대충 있었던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정문 에이티엠 조심하세요.
그 경찰 다 내린 사람들 ragdoll, ragdoll하고 한 번씩 한 번 더 하고요.
두 번 했어, 두 번 했어.
이거 인원수 반으로 나눌게요. 뚜껑 그 지금 정문에 수방사, 후문에 경찰로 이동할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정문에 경찰 특공대랑 수방사 특임대 들어가고 후문에 경찰이랑 수방사 나머지 인원 들어갈게요. 그렇게 진행할게요. 특임대랑 수방사가 뭐야? 그렇게 나, 나머지가 그렇게 진행하지. 무슨 앞에 정문, 아 그럼 안 돼. 아 지금 경찰 특공대 인원도 있어갖고 어? 정문에 수방사 특임대, 그 다음에 정문에 특임, 아 수방사 그 아, 경찰
야, 이 층
아,
특공대까지 나머지 후문.
오케이.
와, 나
확인이요.
그, 자, 올라와. 그러면 후문에 후문, 일반 경찰도 후문으로 와. 교통경찰. 후문에 에이티엠기 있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여기 맨 앞에 벽에 두 명, 두 명 붙어있는 사람 있지? 먼저 들어갈게요. 쓰리, 투, 원, let's go.
후문 조심하세요. 아까 근접 무기 들고 있는 새끼도 있었어요.
그 뭐지? 저는
Clear, clear, clear.
Clear예요.
후문 에이티엠까지 진입했어요.
오케이. 이거 쏘지 마. 후문, 후문, 후문 실격싸움 하지 마. 빠져. 후문에 대주지 마, 그냥.
확인, 확인. 오케이. 후문 실격싸움 안 할게요.
되게- 이거, 이거 수방사 누구야? Ragdoll.
정문 에이티엠기도 진입하자.
수방사 Ragdoll.
정문에 수방사 특임대랑 경찰 특공대 다 모였으면 그대로 진행해 주시고요. 예. 나머지 경찰이랑 수방사는 예, 저 후문 맡을게요.
화이팅 화이팅. 오더 따를게요.
정문 에이티엠기 대기, 정문 에이티엠기 들어가죠, 이거. 대기.
정문 에이티엠까지 들어갈게요 지금.
어, 정문 에이티엠기 밖에 있는 사람 다 들어가, 통대들.
자기 음,
<clears throat> 정문 에이티엠기 네 명, 네 명 진입. 다섯 명. 사기 아래 한 명 진입하고 있어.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정문 에이티엠기 진입. 정문 에이티엠기 진입.
정문에 티엔게 여기에서 내가 부리면 각도식이랑 꼬부기네 사기 밑으로 뛸게요. 나머지 후문,
오케이, 오케이.
사기야, 사기야.
후, 후문 밑 후문에 있는 사람들하고 다들 이 층 맞아.
영상 찍어.
여기 정문에 있는 사람들.
사기 밑으로.
어,
후문 같이 뛰나요? 후문 같이 뛰어요?
아니 아니 뛰지 마요. 아직. 대기.
오케이 오케이.
후문 아직 뛰지 말고.
그 쪽방에 쪽방에 일 점 오 층 한 명.
예, 두식님이 방탄문 봐줘요.
이거 우리 후문이는 많이 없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니니까. 오씨.
후문에 수방사 수방사 나머지랑 경찰 그냥 그 그 그,
방탄문 방탄문 두 명.
어?
야 이거 빼야겠다. 주식님 사기 나와야 될 듯.
왜요 왜요 왜요?
그거 이기에서 쏘거든요.
이기에서 이 전 전 지금 안 맞고 있... 아 잠깐만. 좀 맞았네.
맞아요 맞아요. 거기 이제 맞아 이제 맞아.
맞았네. 뺄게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이거도 한번 해야겠다.
엔시야 너 뭐 사려라. 니 방탄복 좀 까인 것 같은데.
방탄에다가 체력가스 좀 뿌릴까? 어떡할까?
야, 저 바퀴 너무 깨, 바퀴 너무 깨지는데?
그 반개 쪽에다 체력가스를 뿌리고 지금 정문에 있는 사람이 이 층 보고 후문에 있는 사람이
밖에 너무 깨진다.
지금 아니 그러니까 들어봐요.
안에 들어가는 거죠.
방개 쪽방에 쪽방에 일 층 없어서 일 점 오 기 늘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사기 밑에 있는 사람들이 연계
아, 우리 사기 빠졌어.
사기 밑에 뺐어요.
맞아.
이 기에서 쏴가지고 계속 쳐맞아서.
아 오케이 잘 뺐어 그러면.
자기 못 가.
그러면 그냥 방, 야 그러면 그냥 방탄문 안에 체력가스 네 개 다 던져봐. 아, 맵 존나 깨진다.
네.
야, 맵이 너무 깨지는데?
이 층 한 명. 몇 깨지는 거.
뭔가 너무 깨져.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방탄문 안에 체력가스 네 개 다 던져봐요.
목숨 걸고 던져야 되거든 이거.
아 목숨 걸고 한 명 희생해야 돼.
내가 그럼 내가 내가 데리고 올게.
이거 아이스 중에 앉아있어도 되나?
파이팅 파이팅.
야, 지금 방탄문에서 지하면 들어간다.
일단 하나 데리고 왔어. 하나 데리고.
수방사 이거 ragdoll 해라. 모션으로.
야, 그 뒤에 있는 거 거기 맞아.
니콜 레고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나 이거 목숨 던지고 갔다 올게.
어, 네 개 던지고 와가야.
오케이 오케이.
그 시간서 깨지는데?
어, 안, 뒤, 안 뒤졌어 안 뒤졌어.
오오 살아 오셨네.
어. 한 대 더 맞고 왔어.
나이스 나이스.
자, 지금 일단 자, 지금
ragdoll ragdoll ragdoll.
일단은-
정문 먼저 할 거야? 어디 먼저 할 거야?
Ragdoll.
지금 어차피 방탄에 그거 체력가스 있거든.
저 이거 Ragdoll 물결표가 안 돼요.
아 이거 레전드다.
아이 그럼.
어, 점프 한번 뛰세요 점프.
괜찮아요.
점프 여러 번 뛰고 있는지.
음 오케이 오케이.
나 나머지 밖에 들어가지 말고 후문안으로 다 들어가 있어. 밖에 있지 말고 후문안으로 다 들어가 있어.
뭐야 이거?
야, 사무실 펌샷이다.
아니 시민 썰빠 그냥 다 안에 들어가 있으라고 후문에 있는 요원들. 아야 아니 안에 쏘지 말고 좀 들어가.
오더 따라주세요.
아웃플레이 지금 있어서
아 저거 내가 처리할게. 다 들어가 그냥. 아.
아 죽였어.
다 죽였다. 다 안에 들어가 있어.
오케이.
지금 일 점 오 계단에서 쏘는 것 같아요, 반개.
할 같은데.
자, 후문 이거 뚫는 게 나을까 말까? 후문 뚫을래 말래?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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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러가스 던지고.
체력가스 던졌어. 다 던졌어. 하나 하나 하나.
다 던졌어?
어.
하나 남았어?
어 하나 남았. 딱 하나 남았어.
하나 그러면 형 목숨 거 연기 어. 하나 던져라. 연기.
연기다가.
어.
오케이. 목숨 걸고 갔다 올게.
오케이.
연기 하나 지키고 왔어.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잠깐만 브리핑 해줄게.
살았어. 방탄 다 까졌어 이거.
이거 여기 특임대 한 명 있지. 특임대 특임대 한 명이라 특임대 두 명 있잖아. 여기 지금 정문에 뛴 게 내 총 겨누고 있는 두 사람. 이 사람들 쪽방 나는 거 봐주고 나머지 그리고 꼬부기랑 두식이 사기 밑에 동시에 뛰어줘요. 알겠죠? 나머지 인원들 다 방탄문 들어가고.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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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요 못 가요. 후문에 있는 사람들 이 층 나랑 영관이 형 빼고 다 그냥 다 들어가면 돼요. 방탄문 안으로 in으로 하면 돼요. 아 들어갈게요. 어차피 이십 분 후에 우리 자동 패배 되니까 들어갈게요.
네, 방...
네 개 다 붙어요.
아, 장전 한 번씩 하세요. 장전 한 번씩 하세요.
다 붙고 다 붙고. 나랑 영관이 빼고.
어,
야 고민하지. 어, 고, 아 쪽방 쪽방 안 들어가도 돼. 그 두, 아 그럼 그 두 명이 들어가자. 그, 그 내가 말한 두 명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특임대 두 명 들어갈게요.
오케이 자 준비. 쓰리, 투, 원. 망설임 하지 말고 뛰어. 꼬부기가 또 지네. 사기 밑에 자리 먹어.
야 먹어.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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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일기 컷 일기 컷.
하나 컷.
아래
지하 계단 지하 계단 지하 계단.
이 층 보지 말고 들어가.
방탄 컷. 방탄 먹었어요?
아 대가리 몇 대를 맞아야 돼 이 새끼는.
야 지하 먹어 지하 지하.
지하 하나 컷 지하 하나 더 지하 하나 더.
지금 방탄문 뚫었으니까 방탄문 안으로 들어가시죠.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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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지하 컷.
이 층 이 층 사무실로 이 층 사무실로.
지하 다 컷 지하 다 컷.
방개는 방개는
이 층 이 층 봐줘. 이 층 있어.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사무실 들어가지 말고 대기. 사무실 들어가지 말고 대기.
이 층 하나 컷.
이 층 있어요. 이 층 하나 남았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이 층 컷 이 층 컷.
이 층 이 층 뚫어 이 층
이 층 하나 더 이 층 하나 더.
기다려봐 기다려 조용히 봐. 사무실 들어가지 말고 대기.
컷 컷 컷 컷 컷 컷.
들어갔다 벌써? 오케이 쪽방에서 같이 뚫어줘. 같이 뚫어. 쪽방 들어가. 쪽방에서 이 층 들어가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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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 층 쭉쭉 들어가. 이 층 쭉쭉 들어가. 대기하지 말고.
이 층 바로 들어갑니다 그럼.
창문에서도 쭉쭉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컷 컷 컷 컷.
나이스 나이스 쭉쭉.
nice nice nice. 좋다 좋다.
나 나 나 나 나. 지하 지하 지하.
지하 없어.
지하 지하 다 잡았어. 지하 다 잡았어.
아야.
사무실 하나 사무실 하나 사무실 하나.
사무실 아니야.
아 뭐야 죽는 모션.
뭐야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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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도와줘 도와줘.
어?
지하 없어요. 지하 없어.
지하 없어.
내가 저기
사무실 컷이야 사무실 컷.
컷 컷 사무실 컷.
와 겁나 깔끔했다.
이엠에스 부르지 말고 대기.
이엠에스 부르지 말고.
끄스 안 치지.
끝 끝.
와. 어, nice.
nice nice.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후문으로 시체 싹 다 모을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이거 그거 그거 뭐지? 전수 요청 할까? 전수? 전수 요청 안 되나?
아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전선 이엠에스.
알피라서 안 돼.
살아있는 사람 지금 종.